잠깐 지난 시간 복습 한번 하고 가죠. 네, 이렇게 코드가 실행될 때 위에서부터 한 줄씩 실행되는데 이 function, 이 선언하는 거는 이 호출 스택과 아무런 관련이 없죠. 호출 스택은 이렇게 함수를 실행, 호출할 때만 이제 여기에 뭔가 변화가 생기죠. 그래서 B를 호출했으니까 일단 먼저 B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B가 실행된 거니까 이 B 부분 실행되면서 A가 이렇게 호출되면 이렇게 위로 하나씩 쌓이는 이런 구조를 제가 스택이라고 했었죠. 이렇게. 그 다음에 A가 이번에 실행돼서 이 부분이 실행되고, 그래서 console log가 실행되면 이제 여기서 또 도형 하나 나오고, 네, 여기가 console log 함수가 되겠죠. 뭐 이렇게 실행을 했다가 console log가 이제 콘솔에 찍는 거 할 일을 하고 나면 이렇게 뻥 이제 할 일 다 했으니까 지워지고, 그러면 이제 이 A가 여기 이 끝부분 보이시죠? 이 끝부분에 오니까 할 일 다 했으니까 나가고, B도 할 일 다 했으니까 나가고, 이래서 호출 스택이 완전히 비워지면 이제 이 함수는, 이 자바스크립트 프로그램은 할 일을 다 한 거예요. 그래서 여기까지는 지난 시간에 했던 거고요. 만약에 코드가 재귀 함수일 때가 조금 달라지거든요. 이렇게 하면 호출 스택을 한번 보죠. 여기 이렇게 코드를 위에서부터 쭉 읽는데 A를 선언할 때는 아무런 그 호출 스택에 영향이 없죠. 대신에 A가 여기 이렇게 A가 호출될 때는 여기 하나 쌓이죠. 그 다음에 A가 실행되니까 이제 이 부분 하는데 A 안에서 또 A를 호출하죠. 그래서 이렇게 쭉 들어오고요. 그 다음에 이제 A가 또 실행됐으니까 이 부분이 또 실행되고, 그 안에서 또 A가, 그 다음에 이 A 안에서 또 A가 하고, 이렇게 한 칸씩 계속 호출 스택이 차는데 호출 스택이 이거 칸 공간이 한정되어 있어요. 이렇게 하면 이제 다음에 이 천장까지 꽉 찼는데 꽉 찬 데다가 더 넣을 수가 없겠죠. 이렇게 하는 순간 호출 스택 이거 뚜껑이 열려버린 거, 펑 터져버린 이런 셈이 되는데요. 이때 바로 그 maximum call stack exceeded라는 에러가 떠요. 실제로 여기 지금 보시면 7개인데 막 이렇게 7개 이렇게 적지는 않고 아마 호출 스택이 브라우저마다 개수가 다른데 한 1000개에서 10,000개 그 사이, 만약에 함수가 1000개에서 10,000개 정도 이렇게 호출 스택 안에 쌓여버리면 이렇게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. 실제로 이게 그러니까 이렇게 호출 스택을 터트릴 수 있는 코드는 이런 재귀밖에 없겠죠. 이런 재귀만 유일하게 이렇게 계속 차나가니까요.
그래서 자바스크립트에서 재귀를 쓰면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. 예. 특히 알고리즘 문제 푸는데 막 이렇게 재귀가 막 10,000번 단위로 쓰이고 막 그러는 문제들이 있어요. 그럴 때 막 이제 다른 언어는 꼬리 재귀라고 해서 이 호출 스택을 안 터트리고 재귀를 쓰는 방법이 있는데, 그 자바스크립트는 아직 그 꼬리 재귀를 지원하는 브라우저가 막 사파리인가? 얘밖에 없거든요. 일단 크롬에서 안 돼요. 그래서 호출 스택에 재귀할 때 꼬리 재귀를 못 쓰기 때문에 조금 재귀를 쓰는데 제약이 있다. 그래서 알고리즘 문제를 풀 때 조금 문제가 될 수가 있고요. 이거를 그래서 조금 해결하는 방법이, 해결은 아니고 꼼수처럼 하나 하는 방법이 있는데, 그래서 잠깐 보여드리자면 일단 얘는 다시 비워놓고요. 꼼수처럼 하나 하는 게 그 비동기에서 저희가 이벤트, 클릭 이벤트를 할 때 그 함수는 이렇게 여기에다가 하나 들어간 다음에 실행 다 끝나고 지워지고 다음 클릭할 때 다시 여기에 들어갔다가 지워지고 이렇게 했었잖아요. 이거를 활용해서 네, 이거를 활용한 건데요. 잠시만요. 네, 이러는 방법이 있어요. 네, 이렇게 하는 좀 재밌는 방법이 있거든요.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일단 똑같이 차긴 차요. 똑같이 일단 A가 실행됐으니까 똑같이 차는데 여기 이렇게 A가 이렇게 차고요. 그 다음에 이 A가 실행되면 이 부분이 실행이 되죠. 이 부분이 실행되면 setTimeout을 지금 호출한 거예요. setTimeout이란 함수를 이렇게 호출을 한 거예요. 그런데 이 setTimeout은 여기 이 내부 부분 보이시죠? function 이렇게 A가 있고 0이 있는 부분, 이 부분을 바로 호출을 하지 않고 그냥 이 function 이 부분을 어딘가에 저장을 한 다음에 자기 할 일 다 끝났다고 이렇게 나가버려요. 그 다음에 이 A는 여기 setTimeout이 방금 끝났으니까 이 A도 여기 이제 끝난 거죠. 그래서 할 일하고 나가버리고, 그럼 이쪽 호출 스택이 비었죠. 그리고 setTimeout이 그 어딘가에 저장했던 함수 여기 이 부분을 0밀리초 후에, 0밀리초 후에 실행을 해요. 그러면 다시 이 함수가 실행되면 A가 실행되는데, 이걸 또 표현을 해보자면 이 함수 이 함수는 지금 function 익명 함수죠. 이름 없는 함수죠. 익명 함수가 이렇게 실행되고 익명 함수가 실행이 되면 그 안에 a가 또 실행이 돼요. a가 이렇게 실행이 되죠. 그 다음에 이제 그 안에서 여기 setTimeout이 이렇게 또 실행되고, 네, setTimeout 실행되면 여기 이 내부에 있는 부분을 또 어딘가에 잠깐 저장했다가 setTimeout은 자기 할 일 끝났다고 나가버리고 a도 이제 자기 할 일 끝났다고 나가버리고 이 익명함수도 예, 자기 할 일 끝났다고 나가버리고 그 어딘가에 저장된 그 setTimeout의 이 function이 익명함수가 다시 이 호출 스택에 들어와서 이렇게 하면 이제 call stack이 터지는 걸 막고 예, call stack이 터지지 않고 이렇게 setTimeout을 이용해서 그 스택에 넣었다가 이제 다시 빠졌다가, 그러니까 스택이 비워졌다가 찼다가 비워졌다가 찼다가 비워졌다가 이렇게 하면서 이제 그 호출 스택이 터지는 현상을 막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거는 네, 좀 나중에 이벤트 루프 할 때 같이 배워볼 거고요. 아까 방금 setTimeout이 여기 내부 부분을 어딘가에 저장해 둔다 그랬잖아요. 그 부분이 이제 예, 가장 <laughs> 사람들이 많이 헷갈려하는 부분. 그 어딘가가 어디냐. 예, 이걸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이거는 이벤트 루프 시간에 같이 알려드려요. 네, 그래서 잠깐 이제야 대답을 해드리자면 그 마커스 리님 지금도 계신가요? 그 자바스크립트를 잘하려면 네, 이런 거를 잘 알아야 돼요. 초보자분들은 이 코드를 실행해 보기 전까지는 네, 코드를 실행을 하기 전까지는 이 코드가 어떻게 실행될지를 몰라요. 그런데 그 초보를 벗어나려면 이 코드만 봐도 아, 대충 이 코드가 어떻게 실행되고 어떤 부분에서 에러가 나겠구나 이런 거를 알아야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가 있는 거죠. 그런데 그거를 하려면 이제 방금처럼 호출 스택이나 뭐 이벤트 루프나 제 유튜브 강좌에 있는 scope나 이런 거를 좀 아셔야 돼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알아야 네, 그런 것들을 알아야 이제 네, 그 초보를 벗어날 수가 있게 되는 거죠. 그 이후에는 그러니까 기본적인 걸 다 배우고 난 후에는 테크닉 같은 거거든요, 거의 다. 그래서 그 전에는 이 코드를 머릿속에서 돌릴 수 있는, 그러니까 이 코드를 해석해 주는 게 인터프리터인데 자바스크립트는 자바는 컴파일러고 뭐 자바스크립트는 뭐 인터프리터. 요즘은 그 하이브리드예요, 거의 모든 언어가. 그렇지만 뭐 보통 인터프리터라고 하는데 그거를 이제 여러분의 머리를 인터프리터로 만들어서 예, 마치 인터프리터가 이 코드를 해석을 하듯이 여러분의 뇌가 이 코드를 해석할 수 있게 그렇게 하는 게 예, 그런 연습을 하셔야 돼요. 그래야 이제 남이 쓴 코드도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게 되고 남의 코드를 읽을 수 있어야지 이제 자기도 그렇게 코드를 쓸 수가 있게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문법도 중요하긴 한데 문법 말고 이거는 엔진, 인터프리터의 동작 이런 거를 좀 아셔야 돼요. 호출 스택, 뭐 scope, 나중에 실행 context, 이벤트 루프, 프로토타입 예, 이런 것들을 아셔야 돼요. 파이썬을 하셨던 분이면 조금 자바스크립트 배우기 편하실 것 같은데 그 자바 하셨던 분은 특히 자바스크립트 할 때 많이 헷갈려 하시더라고요. 근데 결국은 이 원리를 좀 아셔야 돼요. scope, 뭐 호출 스택, 이벤트 루프, 그 다음에 프로토타입. 이게 크게 다른 부분이라서 scope는 똑같네요. scope는 똑같고. 네. <laughs> 자바스크립트가 이름만 자바랑 비슷하지 많이 다르죠.